또 이제 우리가 일 화 때 굉장히 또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좀 이렇게 좀 어려운 부분이 많았어요.
그때 우리가 거의 한 이 년 만에 본 거지?
사 년.
사 년 만에 본 거구나.
사 년. 어. 어. 어, 메카가 어디예요? 메카가 어디예요? 메, 메카 뭘, 메, 다 메카세요?
내, 여기 다 메카셔. 어.
아.
다 경력이 어마어마하셔.
아, 그러긴 하지.
<laughs> 어마어마하셔.
와.
여기구나.
됐어? 오, 근데 너 진짜 잘 어울린다.
나 근데
아니, 너 핏이 뭐 좀 다른데?
아니야 아니야. 현아, 내 눈에 네가 최고야.
진짜?
그래서 준비했어. 마스크.
어, 멋보다는 위생이 먼저다. 그렇기 때문에 위생을 관리를 철저하겠습니다. 어떻게 쓰냐?
여기 턱에 딱 걸치고
자, 정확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. 자, 가보죠.
설탕, 소금을 같이 또 계량해 주시면 돼요.
계량이 진짜 중요하죠.
어,
근데
그쵸?
계량이 실수되면 그날 하루는 그냥 다 날려버리는 거니까.
맛을 아, 괜찮아 괜찮아.
해보겠습니다.
진짜 예.
현아 할 수 있어.
나노, 나노 작업으로. 무서운데요?
떨지 마세요.
오.
어, 어, 어,
오!
왜요, 왜요?
어, 잠깐만, 잠깐만! 움직이지 마세요.
여기 여기 저, 저, 저.
저 움직인다고 뭐 저
어, 안 돼요, 안 돼요, 실장님. 어, 어, 이거 delay가 delay delay 이거 살짝 delay가 있는데요.
아! delay가 있네요, 이게. 어!
그러니까 그렇죠.
아! 아!
됐다.
나이스.
진짜 됐어. 저희 칭찬해 주세요.
잘하셨습니다. <laughs>
아.
소금은 네, 영 점 항상 계량할 때는 영 점 누르시고
영 점.
네.
소금은 맛소금인가요?
아,
예.
죽염 아니고요?
잠깐만요. 맛소금.
맛소금.
천안이 또 소금이 유명하잖아요. 천안이 또 소금이 유명하잖아요.
천안의 소금?
네.
유명해요?
안 유명해?
그 신안 아니에요? 신안.
아, 비슷했네, 그래도.
아, 신안이구나.
신안. 여기 천안.
같은 안. 근데 잘한다, 너.
너 괜찮지?
오, 잘한다, 근데.
응. 좋은데?
십 점 만점에 몇 점이죠?
아, 한, 네, 한 팔 점, 팔 점.
팔 점!
아, 근데 여기 되게 앙금을 되게 많이 넣어주신 편 같아.
그러니까.
그치?
호두가 많네. 호두 좋아해?
호두? 호두?
응.
호두 좋아하지.
진짜? 호두로 한번 이행시 해볼래?
어?
호!
나, 나부터야?
어. 호!
호랑이는
두!
두발 동물이 아닙니다.
오. <laughs> 호!
호!
호랑이!
두!
두목! 어, 이제 사
어, 뚜주루로, 뚜주루 삼행시?
뚜주루?
뚜!
뚜주루!
주!
주아! 주아!
루!
우리가 오늘 접수한다!
하나도 안 맞아.
아, 잠깐만.
이렇게.
이게 왜 이렇게. 아, 이게 잠깐만. 돌려서? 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어, 그걸 왜 돌려? 그래, 어, 그걸 왜 돌려?
<laughs> 아, 저 해보고 싶었어. 죄송해요. 돌려보고 싶었어.
아, 예.
이거, 이거 별론가요?
근데, 근데 팀장님, 그 후임으로 이런 애 들어오면 어떡할 거죠?
창의성. 예.
혼내시진 않,
진짜, 진짜 이거 저 밀대 치워야겠다.
혼내시진 않을 거죠?
아, 그럼요, 그럼요.
아, 이거 알았다.
자, 완성됐습니다.
오!
예. 한번 드셔보세요. 응?
와, 이거 진짜 팥 보세요, 팥.
야.
대박. 짠.
짠, 짠. 음! 겉바속촉.
네.
음, 오늘 일 분도 안 했어. 음, 일 분도 안 했어.
네. 팥이 맛있어요, 정말.
좀 더 싸가도 될까요?
네, 드세요.
같이 따라자.
음.
제가 너무 힘들어요, 지금.
팀장님, 어때요?
네. 어, 괜찮았어요.
그쵸?
네, good.
소, 소질이 있을 것, 있는 것 같아요.
네. 바로 다, 내일 출근하시면 될 것 같은데.
어, 예?
네?
어, 어, 이거, 저 이제 뭐 할까요?
어, 어. 어, 이제 요거 기다리신 다음에 오븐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아.
돌가마요? 돌가마에 넣어요?
아니요, 이건 그냥 오븐.
아, 그냥 오븐 넣어요, 이거는?
네.
혹시 이 베이커리에서도 이분하다는 표현을 쓰시나요? 아, 알겠습니다.
어, 그거 궁금하긴 하네.
오 분 했으니까 오 분 하다?
어! 아니, 잘 웃으시는데?
이거 남은 세 판 할 때는 일만 합시다.
예.
멘트가 너무 많아요, 지금.
입을, 어, 나 입을 가만히 있지 못할 것 같아. <laughs> 왜 이렇게 말하고 싶지?
아, 피디님, 저희 얘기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?
맞아요.
어, 말해도 된대요.
<laughs> 예.
얼마나 뿌려요?
뒤, 요, 여기로 시럽이 나오는데, 네, 뒤집어가지고
오, 분무기 느낌이네요.
아!
전체적으로 뿌려주면 돼요.
이거 봤어요. 동영상에서 봤지?
어, 못 봤.
못 봤어?
어.
아, 먼, 보, 봐, 보신 재윤님이 먼저
네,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
오, 과감해졌어. 약간 이 화분에 물 주는 느낌이네요.
여기 살짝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돼요.
어, 네. 요 정도?
네, 좋아요.
네.
시럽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어,
시럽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어, 이거 안 나와요?
조금 조금 눌러주셔야 돼요.
아, 이거네.
오, 좋아, 좋아. 오, 술 냄새!
살짝 날라가.
오, 나네.
향이 나네요.
와인 냄새 나는데요?
살짝 나죠?
헐, 취할 뻔했어요.
향을 내주려고 술 살짝 섞어가지고 술 살짝 섞인 시럽.
아, 아 진짜 술이에요? 오, 아, 그래서 아까,
막 취하, 취하고 그럴 정도는 아닌가 봐요.
아까 그래서 저 불가마 브레드에, 아, 불가마래.
돌강아?
빵가마, 아, 돌가마, 빵가마 브레드에 술빵향이 났었거든요.
돌가마, 돌가마. <laughs>
어, 거긴 안 들어.
아, 아, 죄송합니다. 딸기 타임.
딸, 딸기 게임 알아?
알지?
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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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그건 처음 듣는데?
어, 아닌가 이거?
<laughs> 아, 뭐지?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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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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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땅, 딸기 일. 창윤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
게임. 안 이거 게임 스타트.
무슨 게임? 게임 스타트. Don't you worry about it, don't you, baby.
냐냐 베이비. 너 진짜 태어나고 싶어서 지금.
아니야.
이거 이거 아닌데?
왜?
이거 여기잖아.
그거 내가 안 했는데?
아, 내가 했구나. <laughs>
근데 내가 자꾸 딸기 넣는데 딸기가 자꾸 없어지네.
어? <laughs> 아무도 안 가져갔는데?
아니, 딸기가 없어져, 한 번씩.
너 이거 술 취한 거 맞았어? 술 취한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딸기가 없어져. 그랑메리아 뺄게.
자, 가보자.
창현이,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?
다시.
맞지?
응. 사 년 전이잖아.
그때 우리 과자 좀 막 만들고 그랬니?
그러니까. 이제 커가지고 이제 케이크도 만들어.
맞아. 아니, 우리를 지켜보는 이 눈빛들을 봐봐.
어, 못한 데서 못하겠다. <laughs> 듬뿍 해버려. 나도 이제. 잠깐, 잠깐, 잠깐.
아, 짤주, 짤주, 짤주.
짤주야?
우리 이거 넣어야지.
아, 아. 오, 감, 감독님.
감독님,
오, 큰일 날 뻔했다. 예.
틈 사이로 넣어야 돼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앞에 카메라 감독님들도 그렇고 우리를 되게 아들, 아들처럼 볼 것 같아.
이게, 어, 예, 응.
아닌가? 아니에요? 응. 아니에요? 아유, 눈빛이 아들 보는 눈빛이셨는데?
그쵸.